돌파구를 찾아라. 어떻게 돌파구를 찾느냐? 온라인 마케팅은 자신과 코드가 맞는 사람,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미 활성화됐다고 해도 그 사람들의 대다수는 허수입니다. 아마 지금 유튜브에서 구독자가 몇만이 된다고 하거나 또는 블로그에 하루에 몇천 명이 들어와도 그 중에서 내 제품을 구매하는 의뢰를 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왜일까요? 그거는 바로 자신과 코드가 맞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온라인 마케팅은 자신과 코드가 맞는 사람을 모으는 작업이기 때문에 지금 해도 전혀 늦지 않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요, 경쟁자를 보지 말고 자신을 브랜딩 하는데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고객은 브랜딩 된 사람한테 끌리는 것이 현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브랜딩이라는 게 뭐냐? 지금 이미 온라인상에서